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. 예. 자, 이번 주 또 뒤태찾기 편 돌아왔는데요. 예. 또 이번 주, 예, 어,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시죠. 자, 이번 주 주인공은 바로 선미양이에요. 잠깐 저 좀 나올게요. 예, 제 모습이 좀 나와야 하기 때문에 제 모습 좀, 예, 깔끔하게, 어, 제 모습 좀 깔끔하게 이렇게 나오면서 아름답죠? 예, 예쁘죠? <laughs> 예. 자, 그러면 또 이제 이번 주 뒤태찾기 선미양 씨 편 들어가기 앞서서 지난주 결과 만나보도록 하시죠. 자, 지난주 바로 이 뒤태, 바로 일 번 분인데요. 일 번 분이 진짜 오 초 이상이었습니다. 자, 예상치 못했던 결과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추측도 가능할 것 같은데, 그러나 이번 주 더욱더 충격적인 뒤태 찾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 이번 주 또 뒤태 찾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분 나와주시죠. 자, 첫 번째 분이고요. 근데 자, 글쎄요, 손동작이 선미양 씨 같기는 한데 헤어 색깔이 조금, 물론 이제 나중에 콘서트장에서, 원더걸스 콘서트장에서 하셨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가정이 있을 수는 있지만 조금 선미양이라고 하기에는 어, 좀 더 뚱뚱해 보여요. 뚱뚱하시다는 얘기는 아닌데 선미양에 비해서 음, 그래 보이고요. 자, 이번 분은 그 글쎄요, 얇은 걸로 봤을 때 조금 이제 체격이 좀 작아 보이는 걸로 봤을 때는 선미양이 맞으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선미양이라고 하기엔 좀 촌스러워 보입니다. <laughs> 좀 촌스러워 보여요. 예, 정확하게는 모르겠고. 예. 자, 또 세 번째 분 만나보도록 하시죠. 잠깐만요. 이게 근데 잠깐 의상은 선미양 의상이 맞는 것 같은데 뒤에 저 배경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? 예, 어디서 많이 본 배경인데, 어, 뮤직뱅크인가? 뭐 어디서 많이 봤는데 저게, 어, 어디서, 어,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음, 어디서 봤는데 말입니다. 뭐 기억이 나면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 복장은 선미양이 맞고 지금 체격도 조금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뭔가가, 어, 뭔가가 잘 모르겠는데 좀 거부감이 듭니다. 예. 왠지 모르게 조금 거부감이 들어요. 예. 그런 말씀드리고요. 또 다음 분, 마지막 분 만나보도록 하시죠. 자, 다들 뭐 짰어요? 이분, 이분은 체격이나 의상이 선미양이 맞고 거부감이 좀 없습니다. 그럼 이분이 선미양인가요? <laughs> 어, 단순하게 추리하자면 이분이 선미양인데 지금 공교롭게 의상이나 약간 그런 걸로 봤을 때 유일하게 선미양 같이 안 입은 분은 이 번 분이고요. 예. 자, 일단은 또 넘기고, 예.
자, 정답일 것 같은 분들은 또 이제 댓글에 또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잠깐만 이제 저희의 추리 코너 잠깐 추리를 펼쳐본다면은 일 번 분은 좀 물론 이제 밑에서 찍으면 달라 보일 수 있지만 선미양의 복장하고 좀 비슷해 보이긴 했는데 이 번 분은 조금 의상이, 예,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린다면은 의상이 선미양 같아 보이진 않았고요. 예, 그리고 일 번 분은 의상은 선미양 의상하고 비슷한데 어, 어, 어떤 각도에서 찍었냐에 따라 틀릴 수 있지만 조금 체격이 있어 보였고요. 예. 자, 그리고 세 번째 분은 그, 다 비슷한데, 다 비슷한데 좀 거부감이 있어요. 그 느낌이, 어, 느낌이 좀 <laughs> 거부감이 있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마지막 분이 가장 근접해 보여요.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가장 마지막 분이 선미양스럽긴 했는데요. 예. 자, 여러분들의 판단과 여러분들의 선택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진짜 선미양은 누군지. 예. 이번 주가 뭐 진짜 레전드 편도 아니고 어떻게 의상을 저렇게 입으신 분들을 딱딱 잘 골라가지고 이렇게, 어, 또 편이 완성이 됐는지. 또 다음 주, 어, 결과가 기대되는데요. 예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예.